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2장 9절로 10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장 9절 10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은 마음으로 주의 말씀 봉독토록 합니다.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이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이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그 아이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 이름을 모세라 하여 가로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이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분당 우리 교회에서 목회하는 이찬수 목사님이란 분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대한 글을 하나 썼습니다. 거기 내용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외롭다고 느낄 때가 있다. 그러나 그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과의 교제를 회복하면 외로움이 없어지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해진다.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만큼 가슴이 뜨거워진다. 우리가 외로움이라는 것은 마음이 텅 비었다는 말이죠. 그 혼자 있는 것 같고, 그러면 참 무기력해지고 힘이 없어집니다. 그런데 그때에 하나님을 잘 기억하고 또 하나님과의 교제가 회복되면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는 것뿐만 아니라 충만해지는 것뿐만 아니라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뜨거움을 경험한다. 그런 고백을 합니다. 자기의 삶 가운데 분명히 나타나는 그런 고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고난과 역경이, 외로움이 오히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그런 기회가 된다는 의미로 보입니다. 마치 이 출애굽기를 읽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대해서, 하나님의 크신 사랑에 대해서, 그의 끝없는 우리를 향한 관심에 대해서 그대로 보게 됩니다. 모세의 출생이 그러하지요. 태어나면서부터 고통 가운데 놓여집니다. 죽음의 위협 가운데 있게 됩니다. 바로는 강성해지는 히브리 사람들을 바라보고 위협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렇게 명령 내리죠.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다 죽여라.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산파가 이 모세를 3개월 동안 잘 숨겨서 기릅니다. 그렇지만 3개월이 지나고 나니까 더 커지고 울음소리도 웅장해지고 그렇게 하니 이거 뭐 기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갈대 상자 만들어서 이 아이를 나일강 바구니에 넣어서 떠나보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는 미리암의 지혜가 또 있게 되지요. 이 갈대 상자가 떠내려가는 걸 보고 있는데 그때가 어느 때냐면 언제나 한결같이 바로의 공주, 바로의 딸이 그 나일강 어느 지역에 몸을 씻으러 오는 그 시간을 잘 맞춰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떠내려가는 것을 이렇게 보게 되지요. 아이를, 그 갈대 상자를 발견한 바로 공주가 마음이 움직여집니다. 그리고 그 아이를 기르고자 하는 마음을 하나님이 그 속에 넣어줍니다. 이 갈대 상자를 취하고 있는 바로 공주를 바라본 미리암이 가서 이야기하지요. 이 아이를 위해서 히브리 여인이 필요하냐, 유모를 소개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정말 이 바로 공주가 그 히브리 유모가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결국 이 모세의 친어머니가 그 유모가 돼서 아이를 기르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10절에 그 아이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의 아들이 되었다. 그렇게 증거를 합니다. 그가 왕궁의 그 아들이 되었기 때문에, 그 왕자가 되었기 때문에 성공했다, 그 얘기가 아닙니다. 죽음의 위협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분명히 봅니다. 출애굽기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이러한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환경보다 크시고 고난보다 오히려 그 고난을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바로의 명령까지도 바꾸게 그렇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의 딸의 마음도 하나님이 움직이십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은 제한이 없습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동일하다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것은 우리의 삶 가운데 역경이 있고 고난이 있고 외로움이 있고 힘든 일이 있어서 지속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분명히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절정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분명히 찾을 수 있는데 그 최고의 절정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능력이 크시고 보호하시느냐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에서 분명히 드러납니다. 우리는 피상적으로 보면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죽으셨다. 죽음이다. 다 끝난 거 아니야? 아니, 죽었는데 어떻게 거기에서 무언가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는가? 죽지 않아야 보호하시는 것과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 다음 단계의 부분들을 분명히 보고 계시죠. 죽어야 부활이라는 게 성립이 됩니다. 죽지 않았다면 거기에는 부활이라는 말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십자가의 죽으심은 실패가 아니라 부활을 준비하는 시간이요, 사탄을 결박하는 시간입니다. 이 부활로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능력임을 만방에 보여줍니다. 사도는 그런 의미에서 고린도전서 15장 31절로 32절에 이렇게 증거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런 죽음에 대해서 새롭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죽음 그러면 다 끝난 거야, 실패야, 안 됐어 이렇게 생각하지만 사도는 주 안에서 죽음이라는 것은 부활의 시작이라고 봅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는 날마다 나는 죽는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죽음의 끝이 아니라 그 이후에 나타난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능력, 그것을 체험할 수 있는 시작이 된다라고 그는 봅니다. 내가 사람의 방법으로 에베소에서 맹수와 더불어 싸웠다면, 여기서 맹수는 사탄을 얘기합니다. 사탄과 더불어 싸웠다면 나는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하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리라. 그러니까 그렇게 사탄하고 맹렬히 싸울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어차피 내일 죽을 건데 라고 해버리면, 부활이 없다면 그냥 지금 죽은 귀신 때깔 더 좋다 식으로 그냥 먹고 마시자 하지 않겠는가라고 이야기합니다. 신자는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에서 모든 소망을 찾아야 합니다. 신자의 삶은 날마다 죽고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부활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하나님께서 이 모세를 어떻게 보호하시고 살리시는가 하는 것을 큰 그림 안에서 다 봐야 됩니다.
남아를 다 죽여라. 이 바로의 남자아이 죽이라는 그러한 명령에 대해서 위협으로 오지요. 그러나 그 위협은 결국 갈대 상자 통해서라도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능력으로 확연히 드러납니다. 우리의 이야기로 와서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죽음과 같은 그러한 고통과 어려움과 또 실패의 그러한 스토리가 있을지라도 낙심하지 않는 것은 그 다음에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인도해 가시는 손길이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실천적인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대한 신앙의 반응은 바로 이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 사건 안에서 우리도 날마다 죽고 성령으로 다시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도가 나는 날마다 죽는다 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고백이 돼야 됩니다. 내가 죽는다라는 건 무엇을 의미합니까? 부활을 시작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죽어야 부활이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완전히 개인적인 종말 맞이해서 우리의 숨이 다 하면 그 다음 부활 오지만은, 그러나 우리의 일상의 삶 가운데서도 하루를 정리하고 잘 때에 그때에 마치 잠자는 자가 죽음을 경험하듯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새 아침을 맞이할 때에 부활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완벽한 부활의 경험 아니지요. 그러나 우리는 주 안에서 얼마든지 이룰 수 있습니다. 꼭 잠자는 것만 그러나요? 내가 내 육신의 욕심, 생각 이런 것들을 다 버리게 될 때에 우리는 새로운 마음으로 또 시작을 합니다. 그것이 주 안에서 새롭게 되는 것이요, 주의 보호하심 가운데 부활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고난과 역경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승리하심을 보면 우리는 주 안에서 소망을 발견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사는 것이 신앙의 삶이 아닙니다. 내 힘으로 나는 열심히 산다. 이게 신앙과는 무관합니다. 그래서 사도는 갈라디아서 2장 19절에 이렇게 증거합니다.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해서 죽었다라는 것이 무엇을 얘기합니까? 율법은 자기 공로로 구원받으려고 하는 게 율법입니다. 그러니 결국 내가 그것을 포기한다라는 얘기입니다. 내 힘으로 열심히 살면 돼 하는 것을 포기하는 것이죠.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해 살려 함이라. 하나님에 대해서 살려고 하면 힘을 빼야 됩니다. 내 힘으로 이 땅 가운데 열심히 살면 돼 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하나님의 그 능력 때문에, 하나님의 보호하심 때문에 우리가 그 힘을 공급받아 열심히 사는 겁니다. 열심히 사는 건 똑같아요. 그러나 내 힘으로 열심히 살면 그 고갈되고 소스가 매번 계속 나오는 것 아니기 때문에 지치게 됩니다. 그러나 한없이 우리에게 주시는 주의 능력을 생각하면 똑같이 열심히 살아도 마치 이 하나님의 한없는 복락 가운데 넘치는 은혜 가운데 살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고난과 어려움 중에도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고난 어려움 만나면 좋은 사람 아무도 없지요. 그러니 자꾸 하나님 왜 이렇게 힘든 거 주시냐 하고 있다가 좌절하고 힘들게도 됩니다. 그 어떨 때는 낙심이 되고 원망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러나 신자는 하나 좀 달라야 됩니다. 너무 힘들면 악소리 나올 수 있지요. 그리고 너무 힘들다라고 탄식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탄식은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기대하고 보는 그러한 시작이 돼야 됩니다. 죽음의 시간은 누구에게나 다 싫어요. 그러나 그 다음에 있을 부활을 꿈꾸는 겁니다. 지금 고난 가운데 계시고 어려움 중에 계신 분들, 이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고 계신다. 우리와 함께 하신다. 또 우리를 이끄신다. 결국은 승리로 몰아가신다. 모든 문제 해결된다 하는 그 확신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고 날마다 주 안에서 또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은혜 가운데서 승리하는 귀한 교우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